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계시는 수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새벽 삼 시에 눈이 번쩍 떠져서 다시 잠들지 못하고 텔레비전을 켜거나 신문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은 침대에 누워 이런저런 잡생각에 빠져 뒤척이다가 아침을 맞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어드는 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고통받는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 나이가 들면 잠이 달라질까요? 먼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호르몬, 특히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멜라토닌은 우리를 졸리게 만드는 호르몬인데 이것이 부족해지면 잠들기도 어렵고 깊은 잠을 자기도 힘들어집니다. 또한 깊은 수면 단계가 짧아지고 얕은 수면이 늘어나면서 작은 소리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그래서 밤새 여러 번 깨는 일이 잦아지는 거죠. 여기에 더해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늘어나고 관절이나 근육의 통증, 약물의 부작용 등도 수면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비법, 생체시계를 다시 맞추세요. 우리 몸에는 이십사 시간 주기로 작동하는 생체시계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대로 작동해야 밤에는 자연스럽게 졸리고 아침에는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말이든 평일이든 잠을 잘 잤든 못 잤든 상관없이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이 주 정도만 지속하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잠자는 시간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밤 열 시에 자는 분은 매일 열 시에, 열한 시에 자는 분은 매일 열한 시에 침대에 드는 겁니다. 이렇게 규칙적인 패턴을 만들면 우리 몸이 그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낮잠은 조심해야 합니다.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오는 건 당연한 일이죠. 낮잠을 꼭 자셔야 한다면 삼십 분 이내로, 그리고 오후 삼 시 이전에만 자세요. 오후 늦게 자거나 한 시간 이상 자면 밤잠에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비법, 햇빛이 최고의 수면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 햇빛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천연 수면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활짝 열고 햇빛을 쬐세요. 최소한 삼십 분, 가능하면 한 시간 정도 밝은 햇빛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산책을 나가시면 더욱 좋죠. 왜 햇빛이 중요할까요? 우리 눈이 밝은 빛을 감지하면 뇌에서 지금은 낮이니까 깨어 있어야 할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러면 멜라토닌 분비가 중단되고 대신 세로토닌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로토닌이 저녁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변환된다는 겁니다. 즉, 아침에 햇빛을 충분히 쬐어야 저녁에 잠을 잘 잘 수 있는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거죠. 흐린 날에도 실외의 빛은 실내보다 훨씬 밝습니다. 꼭 햇빛이 쨍쨍한 날이 아니어도 밖에 나가서 빛을 받으세요. 겨울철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창가에 앉아서라도 자연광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비법, 낮 동안 몸을 움직이세요. 운동이 수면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시니어분들을 위한 올바른 운동법이 따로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무리한 운동은 관절이나 근육에 부담을 주고 몸이 아파서 잠을 못 자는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편안한 속도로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관절에 무리가 적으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가 있고 햇빛까지 쬐 수 있으니 일석삼조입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도 좋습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에 부담이 적고 몸 전체를 골고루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수영장의 시원한 물이 체온을 살짝 낮춰주는데 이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요가나 태극권, 스트레칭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안정시켜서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건 운동 시간입니다. 잠자기 삼에서 네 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세요. 운동 직후에는 몸이 각성 상태가 되어서 바로 잠들기 어렵습니다. 아침이나 오전, 늦어도 오후 초반에 운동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비법, 침실을 수면 성역으로 만드세요. 많은 분들이 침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거나 책을 읽으십니다. 하지만 숙면을 위해서는 침실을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을 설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절한 온도 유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침실은 최대한 어둡게 만드세요. 빛은 수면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암막 커튼을 사용하고 전자기기의 작은 불빛도 가리세요. 디지털 시계의 불빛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시계를 돌려놓거나 가리는 게 좋습니다. 소음도 중요합니다. 조용한 환경이 최선이지만 완전한 정적이 오히려 불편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경우 백색 소음기나 선풍기 소리 같은 일정한 배경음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침대와 베개도 중요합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한 것보다는 척추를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적당한 단단함이 좋습니다. 베개 높이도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맞추세요. 침대는 오직 잠잘 때만 사용하세요. 침대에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 우리 뇌가 침대는 깨어있는 곳이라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면 막상 잠들려고 누웠을 때 잠이 안 오는 거죠. 다섯 번째 비법, 저녁 시간을 현명하게 보내세요. 저녁 여섯 시 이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날 밤 수면의 질을 결정합니다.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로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홍차, 콜라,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은 몸에서 빠져나가는데 육에서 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오후에 마신 커피가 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그리고 잠자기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과식하면 소화 때문에 잠들기 어렵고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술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소주 한잔하면 잘 잔다고 하시는데 이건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졸리게 만들지만 수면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새벽에 일찍 깨게 만듭니다. 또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만들어서 수면을 중단시킵니다. 물도 조심해야 합니다. 수분 섭취는 중요하지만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물을 적게 마시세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법, 잠들기 전 의식을 만드세요. 우리 몸은 패턴을 좋아합니다. 매일 저녁 같은 순서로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그것이 이제 잠잘 시간이야 라는 신호가 됩니다. 잠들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부터 수면 준비를 시작하세요. 이 시간에는 밝은 조명을 피하고 간접등이나 스탠드만 켜놓으세요. 밝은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특히 해롭습니다. 텔레비전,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화면은 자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끄세요. 만약 꼭 봐야 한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거나 기기의 야간 모드를 활용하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목욕하세요. 샤워 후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특히 족욕도 좋습니다. 발을 따뜻한 물에 십오에서 이십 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이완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하세요. 격렬한 운동은 안 되지만 부드럽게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긴장을 풀어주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호흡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복식 호흡을 십 분 정도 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몸이 이완됩니다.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고 팔 초 내쉬는 사칠팔호흡법을 시도해보세요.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멜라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캐모마일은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재미없는 책을 읽는 것도 방법입니다. 너무 흥미진진한 책은 오히려 잠을 쫓으니 평소에 읽고 싶지 않았던 따분한 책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비법, 새벽에 깼을 때 대처법. 아무리 잘 준비해도 새벽에 깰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절대로 시계를 보지 마세요. 몇 시인지 확인하는 순간 아, 세 시간밖에 못 잤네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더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침대에서 뒤척이지 마세요. 이십 분 이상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세요. 침대에 누워서 잠들어야 하는데 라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 잠이 안 옵니다. 일어나서 침실을 나가세요. 거실이나 다른 방으로 가서 조용하고 편안한 활동을 하세요. 책을 읽거나 부드러운 음악을 듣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로 밝은 불을 켜지 마세요. 작은 스탠드나 간접등 정도만 사용하세요. 밝은 빛을 보면 뇌가 아침이 됐구나 하고 완전히 깨버립니다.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도 절대 안 됩니다. 블루라이트도 문제지만 뉴스나 영상의 자극적인 내용이 뇌를 각성시킵니다. 다시 졸음이 오면 침대로 돌아가세요. 졸리지 않은데 억지로 누워있지 마세요. 여덟 번째 비법, 걱정과 잡생각 다스리기. 새벽에 깨서 온갖 걱정과 잡생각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낮에는 생각나지도 않던 일들이 밤에는 왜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죠. 걱정 노트를 만드세요. 자기 전에 마음에 걸리는 일들을 종이에 적어 놓으세요. 내일 병원 예약 확인하기, 전기요금 내기, 둘째한테 전화하기 등등. 적어 놓으면 머릿속에서 그 걱정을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감사일기도 좋습니다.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작은 것도 좋습니다. 날씨가 좋았다, 손주가 전화했다, 맛있는 밥을 먹었다 같은 것들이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명상이나 마음 챙김 호흡을 시도해보세요. 복잡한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말고 아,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하고 인정한 다음 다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생각은 구름처럼 떠올랐다가 사라지는 것이라고 여기세요. 아홉 번째 비법, 약물과 보조제 현명하게 사용하기. 많은 시니어분들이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데 일부 약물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복용 중인 모든 약을 의사나 약사에게 보여주고 수면에 영향을 주는 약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일부 혈압약, 우울증약, 천식약 등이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복용 시간을 조정하거나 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수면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수면제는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수면제는 단기간 사용할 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간 사용하면 의존성이 생기고 효과가 떨어집니다. 의사의 처방 없이 임의로 복용하면 안 됩니다. 멜라토닌 보조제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이것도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용량과 복용 시간이 중요한데 보통 영 점 오에서 삼 밀리그램을 잠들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복용합니다. 마그네슘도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죠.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주의해야 하므로 역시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허브 보조제를 사용하실 때도 조심하세요. 천연이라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닙니다. 발레리안, 패션플라워 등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열 번째 비법, 건강 문제 체크하기. 수면 장애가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시니어에게 흔한 문제입니다. 코골이가 심하고 자다가 숨이 막히는 느낌에 깨고 아침에 두통이 있고 낮에 심하게 졸리다면 수면 무호흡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수면 클리닉에서 검사를 받으세요. 하지불안증후군도 흔합니다. 저녁이나 밤에 다리가 근질근질하고 불편해서 움직이지 않고는 못 배기는 증상입니다. 철분 부족이 원인일 수 있으므로 혈액 검사를 받아보세요. 역류성 식도염도 수면을 방해합니다. 밤에 가슴이 쓰리거나 신물이 올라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침대 머리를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높이거나 왼쪽으로 누워 자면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도 불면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 주 이상 우울하거나 불안한 기분이 지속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통증이 수면을 방해한다면 적절한 통증 관리가 필요합니다. 관절염, 신경통 등으로 밤에 잠을 설친다면 의사와 상담해서 통증 조절 방법을 찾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분들을 위한 숙면 비법 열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리듬 유지하기, 햇빛 충분히 쬐기, 낮 동안 적절히 움직이기, 침실, 환경 최적화하기, 저녁 시간 현명하게 보내기, 잠들기 전 의식 만들기, 새벽에 깼을 때 올바르게 대처하기, 걱정과 잡생각 다스리기, 약물과 보조제 현명하게 사용하기, 그리고 건강 문제 체크하기. 이 모든 걸 한꺼번에 실천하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한두 가지씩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와 아침 산책하기만 실천해보는 겁니다. 익숙해지면 다른 것들을 하나씩 추가하세요. 수면 습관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최소한 이에서 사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 겁니다. 가끔 규칙을 어긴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이 주 이상 심각한 불면증이 지속되거나 낮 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피곤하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수면 전문의나 수면 클리닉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잘 잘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수면의 질이 개선될 것입니다. 새벽 세 시에 깨서 텔레비전 보며 시간을 보내는 대신 아침까지 푹 자고 일어나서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날이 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은 밤 되시고 편안한 꿈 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